즐거운 여행지에서 맛있는 음식까지 더해진다면 그야말로 최고의 여행이 되는 거겠죠. 흔히 관광지 검색을 하면서 맛집도 함께 검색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쉽게 검색되어 나오는 맛집 소개 블로그는 보통 협찬 광고가 대부분이라 개인적으로는 완전히 신뢰하진 않고 참고만 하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현지 분들에게 직접 맛집을 물어보곤 하죠. 이번 양구 여행도 마찬가지로 양구에서 만난 여러분들에게 실제 다니시는 양구의 식당들을 여쭤봤고 그중 몇 군데를 골라 찾아가 봤습니다. 이번 편은 식당으로부터 어떠한 금전적인 지원 또는 음료수 한 병도 무료로 얻어먹은 게 없는 순수 맛집 리뷰입니다. 물론 돈 줄 테니 홍보해달라 하시면 기가 막히게 찬양 영상을 찍어드릴, 당연하겠지만 양구분들이 소개해주시는 이 맛집들도 대부분 검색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 곳이라는 것과 개인적인 맛 평가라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식당은 처음처럼 매운 등갈비집입니다. 소개해주신 분께서는 너무 맛있어서 일주일에 몇 번씩 온 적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흔한 동네 식당 모습에 신발 벗고 들어가는 좌식 식당이었고 레스토랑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메뉴로는 맛집의 특징인 단일 메뉴더라고요. 가격은 사이즈 대짜 기준으로 4만원이었는데 이게 몇 달 전에 인상된 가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재료값이 올라서 인상이 되었겠지만 약간 비싼 느낌이 들기는 했습니다. 매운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는 이곳은 오전 11시에 오픈해 오후 10시에 마감을 합니다. 블로그에도 많이 소개가 되는 곳이긴 하지만 양구 지역 주민들에게 더 인기 있는 곳이라고 하더니 역시 언뜻 보기에도 저희 같은 관광객보단 편하게 입고 오신 지역 주민 그리고 군인들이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매운맛은 3단계로 나눠져 있고 저희는 보통 맛으로 시켰는데 맵찔이인 저에게 보통 맛도 약간 매운맛이었습니다. 약간 매워도 이 맛에 먹는 거라 괜찮은 수준의 매운맛이었습니다. 보통 맛도 일반적으로는 매운맛처럼 느껴지니까 심한 맵찔이라 매운맛이 걱정이시면 순한 맛 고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반찬은 김치랑 깍두기만 나왔는데 매운 음식을 먹는 곳이라 좀 순한 맛에 반찬도 있었으면 좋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작한 국물이 있는 매운 등갈비는 익혀 나오고 많은 양의 양파와 감자가 큼직큼직하게 있었고 또 고기도 많이 깔려 있었습니다. 더 졸이면서 먹는데 국물의 매운맛은 매운탕의 매운맛이 아닌 후춧가루나 캡사이신의 매운맛 느낌이었습니다. 고기는 부드럽고 잡내가 안 나서 좋았고 함께 들어있는 큼지막한 감자도 좋았습니다. 식당 이름이 처음처럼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거 생각나더라고요. 처음처럼 등갈비와 함께 빨아 마시면 영원히 안 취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격이 약간 비싼 느낌이긴 한데 그거에 비해 반찬이 좀 부족한 건 아쉬웠습니다. 매운 걸 중화시킬 수 있는 반찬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다음은 시래기 맛집 시래원입니다. 양구의 시래기 정식으로 유명한 이곳은 아침 TV 방송에도 몇 번 소개가 된 곳입니다. 소박한 가게의 모습에 안으로 들어오니 수많은 유명인사가 다녀갔더라고요. 식사 메뉴는 역시 시래기 정식 하나만 있었고 다른 메뉴로는 메밀전병과 닭도리탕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시래기 정식 2개와 추가로 메밀전병도 함께 주문했습니다. 잠시 후 된장찌개와 함께 반찬이 나오는데 다양한 종류의 나물이 나오고 반찬의 개수도 많더라고요. 거기에 반찬으로 찜닭도 나오는 게 정식이라는 이름이 어울리는 반찬의 종류였습니다. 메밀전병은 기본 반찬은 아니고 따로 시킨 거고요. 사장님께서 먹는 법을 알려주시는데 고추장으로 비벼 먹는 게 아닌 양념 간장에 반찬으로 나온 청어알을 함께 넣어 함께 비벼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말씀대로 잘 비벼봅니다. 나물과 밥 그리고 그 사이에 간장의 맛 조화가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함께 먹는 된장찌개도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메밀전병은 특별하지 않은 그냥 맛있는 전병이었고 시래기 정식은 말 그대로 건강한 밥상의 느낌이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건강한 맛이라고 표현하면 저염식에 MSG 전혀 안 들어간 심심한 음식을 생각하게 되는데 시래기 정식에 나온 비빔밥과 반찬들은 간도 잘 맞고 재료의 조화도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양구에 가신다면 특산물인 시래기 정식을 한 번쯤 맛보시기 좋은 곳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반찬도 다양해서 아이들도 잘 먹을 것 같은 곳이었습니다. 마지막은 양구에 있는 전주식당입니다. 양구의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전주식당이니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주차장이 따로 없어 길가에 주차해놓고 걸어가 보니 허름해 보이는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들어서면서 맡게 되는 시골 냄새가 아주 정겹더라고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저는 어릴 적 시골 외갓집에 가면 이런 냄새를 맡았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밥하는 냄새, 그리고 나쁘지 않은 메주 냄새, 장작 타는 냄새 등 입구부터 우리 외갓집 생각이 나는 정겨운 냄새와 풍경이어서 들어서면서부터 여기는 옳은 곳이다 싶었습니다. 좌식 식당이었고 메뉴는 역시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두부전골 2인분에 두부구이도 하나 주문하고 앉아서 옛날 얘기하며 기다리니 금방 나오더라고요. 두부전골은 역시 두부 맛인데 사실 두부 맛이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 싶긴 했습니다. 여기 두부는 부들부들한 게 시중에 판매하는 두부와는 다른 식감이더라고요. 또 두부가 더 고소한 느낌이었습니다. 자작한 전골 국물도 자극적이지 않고 아주 맛있더라고요. 함께 주문한 두부구이도 역시 부들부들한 두부였는데 식용유가 아닌 들기름을 둘러 구운 건지 엄청 고소하고 향도 좋았습니다.
함께 나오는 겉절이 김치도 아주 깔끔하고 맛있었습니다. 먹으면서 일하시는 사장님께 이것저것 여쭤보니 모든 두부는 양구에서 난 양구콩으로 직접 만드신 손두부라고 하시더라고요. 직접 만드는 두부라서 시중에서 먹는 두부의 느낌과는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양구에서 소문난 대표 두부 맛집인데 왜 양구 식당이 아니라 전주 식당을 여쭤보니 부부님이 전주분이시고 앞으로도 바꿀 생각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특별하지 않은 흔히 먹을 수 있는 메뉴인 두부 전골이고 두부 구이였는데 왜 이렇게 맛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직접 만드는 손두부라 일반적인 두부와는 식감이 다르고 확실히 다른 고소함과 향이 다른 점, 그리고 어쩌면 어수선한 분위기에 허름한 옛날 시골집에서 먹는 기분에 더 그럴 수도 있었고요. 저렴한 일반 식사처럼 보이지만 매우 만족도가 높은 곳이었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여러 매체에 출연한 사장님 사진도 보이고 맛집으로 선정된 인증서도 보이고요. 관광객에게도 맛집으로 알려진 곳이지만 양구 주민에게도 맛집으로 알려져 많이 바쁜 식당이다 보니 보통 오후 1시면 만들어 놓은 두부가 모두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식사로 방문할 예정이시라면 혼잡을 피해 조금 이른 점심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은 만족도 높은 식당이었고 다시 양구에 온다면 또 한번 찾아와야 할 식당으로 기억될 곳이었습니다. 이 밖에 추천받은 산채 비빔밥 맛집인 청수골 쉼터는 저희가 방문한 날은 영업을 안 하더라고요. 군청에서 누구 손님 오시면 이곳에서 식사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됐었는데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양구 주민에게 직접 추천받은 식당 세 군데를 다녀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식당들이었습니다. 이 세 군데 식당을 순위로 따지긴 어렵지만 개인적으로는 소개의 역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양구에 가신다면 제가 다녀간 이 식당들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또 어디로 떠나볼까요?